이 돌이 이쁘다. 이 돌이 이게 옛날 절구 그지?
디딜방아.
아, 그치. 디들방아 맞아. 안녕하십니까, 솔바위농원입니다. 추석날 아침에 또 우리 여기 시골집 리모델링 한 게 이제 거의 완성 단계예요. 그래서 오늘은 추석날 아침에 와가지고 여기 이제 수도를 이렇게 만들려고, 여기 수도가 항상 좀 다른 건 거의 다 됐는데 이제 수도만 만들면 되는데 아침부터 일찍 지금 시작을 해가지고 어느 정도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담장도 이렇게 디자인 블록으로 해가지고 담장도 이렇게 싸놨는데, 이거 시멘트 더 해야 되겠다 조금. 오케이.
배운 적은 없는 거지?
그냥 이건 남자들은 다 이거 해. 남자들은 그냥 다 기본을 해. <laughs> 내가 되게 잘하는 것 같아?
아니, 서방님이 더 잘하는 것 같아.
아니, 서방이 쟤는 만능이잖아, 만능.
응.
보는 눈은 있네.
<laughs> 서방님 한번 비춰줘라야.
안 돼, 우리 서방님 세수 안 했어. <laughs> 이거 지금 6시부터 일어나서 지금 작업한 거잖아.
하지 마.
서방이 화면에 나오려고 세수하러 갔어. <laughs> 쫙.
아주 기가 막히게 되던데. 근데
어떻게 해봐 좀 기가 막히게.
이게 안 된다, 이게. 이 힘 조절이 되게 중요한 것 같아, 이게.
응.
안 된다, 이게 한꺼번에 딱. 아이씨. 몇 번 때려가 만드는 거야.
유튜브를 더 많이 봐야 될 것 같은데. <laughs>
<laughs>
봐서 안 되지 이거는. 실전이 중요하니까.
그럼 이게 봐도 이게 그 감각이라는 게 있잖아. 감각이라는 게. 아니, 근데 이게 이 정도만 해도 우리 항아리 해놓은 거 봐봐. 항아리도 그제 이쁘지 않아?
응.
항아리도 한번 비춰줘, 이쁘게. 아, 이게 한 번에 어떻게 탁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자꾸 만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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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지고. 그러니까 이게, 에이.
<laughs>
이걸 어떻게 해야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는 거지? 이걸 뭘 하나 대고서 이렇게 해야 되나?
얼른 서방님 세수하고 오라 그래.
여기가 깔끔하게 딱 안 돼. 에이, 다시. 그래, 이렇게 해놓고, 이따가 이제 여기, 근데 여기는 또 이렇게 칠해야 되거든, 이렇게 갖고. 여기는 그냥 한 요 정도로 해갖고, 그냥 채워서 만들고.
여기는 화분 나무 심을 자리. 여기는 국화 꽃 종류 심으려고 지금 준비 중이고.
이거를 뭐라 그래? 이게 어머님이 씨 올 때부터 이게 씨 올 때 여기다가 온갖 뭐든 다 빻대는데.
절구가 아니라 이게 방아. 시골에 가면 다 그 여기 방앗간 다 있었잖아. 그 방앗간에 보면 우리가 고추도 보면 방아다리 있잖아.
응, 응, 응.
이렇게 Y자식으로 이렇게 여러 콩닥콩닥 하는 그걸로 발로 이렇게 밟았던 거 그거지, 방아다리. 약간 삐뚤삐뚤하지만 그래도 일단은 마무리. 여기 이제 시멘트로 여기 또 이제 벽을 좀 발라줘야 되고, 이쪽은 굳이 이제 벽을 안 발라줘도 될 것 같아요. 야, 이제 90% 이제 완성했습니다. 90%. 아, 여기 아무리 봐도 항아리는 너무 이쁜 것 같아.
나중에 이 짝에 한삭 갖다 놔.
어디에, 왜?
해가지고 어제 내가
뭐, 그거 뭐 하려고?
야 물이 그 고여가지고 빠져질 않아.
아, 원래 옛날엔 추석날 일 안 했는데, 그지? <laughs>
물을 이렇게 원래 붓는 거야?
아, 여기, 그래야 이제, 거기 너무 벗나 보다, 물이.
이건 워낙
어떻게 하려고? <laughs> 어? 너무 잘 안 해도 되잖아? 여기 들어가면 잘못하면 미끄러지잖아. 약간 거칠게 해주는 것도 그 팁이야.
아, 지금 이제 안에는 다 발랐습니다. 다 바르고 겉에도 지금 한 군데만 하면 이제 마무리 되는데, 야, 그래도 뭐 이렇게 색깔을 딱 입혀서 디자인 블록 갖다가 해 놓으니까 상당히 이쁜 것 같아요. 더군다나 저 뒤에 항아리가 또 아주 우리 집 포인트입니다. 어때? 괜찮아?
아주 깔끔하게 잘 해놨네.
그지? 아주 이 디자인 블록을 갖다가 아예 벽돌 요걸 갖다가 아주 딱 인테리어 한 게 너무 멋있고, 그 다음에 요거 옛날 요거 방앗간에 있는 거잖아, 그지?
디딜방아.
디딜 방앗간에 있는 거. 그 디딜 방앗도 요렇게 딱 갖다 놓으니까 아주 인테리어가 딱 된 것 같아. 아,
고생했어요.
나 제일 마음에, 우리 집 요번에 이제 리모델링 하면서 제일 마음에 드는 게, 요 항아리를 이렇게 해 놓은 것들이 요게 진짜 너무 마음에 들고, 요쪽으로도 지금 이제 블록을 이렇게 싸서 여기 화분을 놓으려고 지금 만들어 놨는데, 요것도 지금 흙을 채워서 오늘 이제 조금, 예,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마무리를 지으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아, 아주 오늘 이거 하면서 아침부터 아주 힘들게 해가지고 그래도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여기도 집도 거의 이제 마무리 다 되면 지금 여기 바닥 여기는 이제 인조 잔디를 깔려고 하거든요. 그 인조 잔디 깔고 마무리 다 하면 이제 유튜브 한번 다시 찍어서 총 금액이 얼마 들었는지 해서 유튜브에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상 솔바위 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